주세요.
예, 방금 소개받은 서울 신양초등학교 문승준입니다. 반갑고요. 네. <laughs> 오늘 아까 방금 아리따우신 사회자분님께서 그 좀 중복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죠. 그래서 그 미리 좀 알고 있어서 그 부분은 우선 빼고 그 부분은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저희 학교에서 전체적으로 고민했던 부분 어떻게 만들어져 왔고 마지막 결과물까지 일련의 과정을 순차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주로 수업 사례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타이틀 보십니까? 핵심이 바로 저희 학교는 딱 하나였습니다. 미래 소통이라는 주제로 갔는데요. 그 얘기를 하게 된 배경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 연구학교를 처음에 연구 보고서 쓸 때 주제를 뭘로 잡았냐면 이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 뜬금없이 소프트웨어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었죠. 그래서 우선은 학부모님들 생각에 좀 들어봤고요. 이렇게 보통 생각하시더라고요. 뭐 이게 무엇이냐? 학원 또 보내야 되는 건 아닌지, 아니면 어디 컴퓨터 게임만 하는 건 아닌 건가? 그런 프로그램 다 시켜야 되는 건가? 그런 고민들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옆에 있는 선생님도 여쭤봤습니다. 이런 고민하셨습니다. 네. 또 가르쳐야 돼? 또 이번에 뭘 해야 되는 건가? 또 창체 또 끼워 넣어야 되는 건가? 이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민들이 기반을 둬서 이번에 저희 학교의 핵심 주제는 하나였습니다. 실제 소프트웨어라는 것과 학교 교육이라는 것이 솔직히 접점이 없죠. 엄밀히 말하면 접점 좀 찾기가 힘듭니다. 근데 그 접점을 찾기 위해서 저는 총 세 가지를 고민해봤는데 이걸 왜 가르쳐야 되는지, 그렇다면 이걸 바탕으로 뭘 가르쳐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르친 건지 고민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이 아이들한테 지금 현재 저희들은 디지털 기기를 쓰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저희들 디지털 소비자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근데 저희 지금 태어난 아이들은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부르죠. 실제 커서 디지털 가지고 소프트웨어 가지고 실제 생산해야 되는 아이들인 겁니다. 그 위치에 있는 아이들인 거죠. 그 아이들한테 과연 무엇을 줄 것이냐. 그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먹고 살아야 하는 애들이죠. 미래 사회에서는. 그 핵심을 두고 저희들은 아이들한테 줄 거는 이거라고 판단했었습니다. 바로 문제 해결력, 창의력, 그다음에 협업, 가장 많이 나오는 컴퓨터 사고력, 이 네 가지를 주는 것이 저희 소프트웨어 교육 과정의 큰 핵심이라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미래 소통, 쉽게 딱 두 가지만 생각했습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래 사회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 있고 핵심 역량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만든 교육과정이라든가 어떤 학습지 또는 학습 프로그램들이 선생님들이 봤을 때 아, 할만하네, 어렵지 않네, 이런 생각을 하시길 바랬습니다. 딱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교육과정을 만들어 봤고요. 앞에 큰 글씨 보이십니까? 네, 이거 만들기 힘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지금 빨간 펜이 안 나오니까 말씀으로 설명드릴게요. MISO라고 해서 미래 소통을 줄여서 미소 교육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옆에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미래 소통이라고 나왔죠. 근데 MISO라고 해서 크게 4개의 기본 패턴을 가지고 큰 프레임을 짰습니다. 교육과정의 프레임을. 그래서 우선은 아이들이 꿈지도라고 해서 전체적인 미래 사회에 어떤 것들을 배워야 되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까라는 걸 환기시켜주고 싶었습니다. 미래 사회에 대해서. 그다음에 인터랙션이라고 해서 상호작용, 협업도 해야 되고 어떤 프로젝트에 접근하는 부분들, 아니면 소프트웨어랑 서로서로 해보는 부분들에서 얘기를 해봤고요. 단경이라고 해서 실제 저, 중, 고를 나눠서 실제 저학년들은 주로 꿈지도에 핵심을 두고, 중학년은 서로 이제 어떤 기기라든가 unplugged 활동 또는 블록형 프로그램을 실제 조금씩 써보는 부분들, 그 과정을 갖고요. 5, 6학년들은 직접 그걸로 산출물을 만들어 보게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밟아나가서 스텝이라는 형식을 짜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미소 교육과정이라고 축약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기본적인 교육 과정에 대한 틀이 나왔는데요. 거기에 대한 이제 방법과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교육 방법은 보시다시피 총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양 및 진로 교육이 한 파트를 맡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unplugged 활동이라서 또 기본 베이스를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실제 블록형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 세 개로 크게 나눠봤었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소양 교육인데요. 굉장히 자료는 풍부합니다. 풍부한데 그걸 저학년들이나 이제 3, 4학년까지 이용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학습지를 가지고 뭐 블록에 색칠도 하고 교실에서, 그다음에 이렇게 이걸 응용해서 바둑판에다가 이렇게 바둑 형식으로 해서 실제 이진법이라든가 아니면 색깔 숫자, 컴퓨터가 진짜로 나타나는 부분들을 소양 교육을 이런 식으로 간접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줬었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 순서도 알고리즘 부분도 소양교육의 일절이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름방학 때 실제 5학년 아이들 데리고 과제를 낸 게 있습니다. 여름방학의 하루 패턴을 한번 순서대로 알고리즘 짜볼까? 근데 혹시 글씨가 보이시면 좋겠네요. 제가 확대드리고 싶은데 보시면 아시겠죠. 뭐 첫 번째 줄 보시면 주말인가? 예, 잔다. 주말인가? 아니요. 영어학원 가야 되죠. 이런 과정을 나름의 순차 반복 구조로 짜기 시작합니다. 예, 재밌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보시면 상단에 보시면 공부가 하고 싶은가? 예, 그럴 리가. 한번 내려가서 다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실제 알고리즘을 생활 속에서 짤 수 있는 학생이겠죠. 이런 식 과제를 통해서 좀 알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별도로 저희 학교에서는 그 미래소통 관련돼서 꿈세움이라는 별도의 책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런 소양교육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페이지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에 제가 말했던 미래소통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소양뿐만 아니라 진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었습니다. 그래서 진로 부분에 대해서 미래 사회는 어떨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교육들을 했는데요. 미래 사회에 필요한 어떤 것들, 변화되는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미래 사회 어떻게 직업이 어떻게 될까 물어봤었는데 오른쪽 보시면 뭐 미래 사회에서는 컴퓨터가 모든 일을 해버리니까 뭐 감정이나 창의력 같은 게 부족하면 백수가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식의 이제 미래 사회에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하게 했었습니다. 이건 저희 반 아이들이 되겠네요. 예, 저희 반에서 했던 저희 5학년 담임입니다. 보시면 이제 언플러그드 활동들인데요. 실제 이런 학습지나 자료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접근하려고 따지시면 너무나 많은 걸 찾을 수가 있는데 그 자료 중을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약간 변화를 시켜본 부분인데 한번쯤 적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별도로 code.org에서 언플러그드 활동으로 소개된 자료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는 별도로 이진법으로 해서 팔찌를 만드는 과정인데 실제 저는 그걸 좀 더 플러스 알파를 해서 고무 밴드로 했었습니다. 아마 1, 2년 전쯤에 이게 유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레인보우 팔찌라고 해서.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는데 처음엔 저도 그냥 종이로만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가 이거 옛날 팔찌 해봤는데요 하면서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게 됐었습니다. 재밌네. 솔직히 저 이거 이렇게 못 만듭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못 만든데도 불구하고 애가 다 알려줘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했냐면 이진법에 대해서 다 아시죠? 그걸 가지고 이제 저기 보시면 교감 선생님은 뭐 해피라는 그 이진법 코드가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학습지는 이런 겁니다. 밑에 보시면 틀이 있죠. 한글, 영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틀을 주고 그걸 베이스로 이제 아이가 어떤 문구를 짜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좀 관찰력 있으신 분은 혹시 분홍색 띠 보이십니까? 왜 이거 나누신지 아시겠어요? 그렇죠? 8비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잘라서 구별해야 되기 때문에 구별이 편하게 하려면 앞에 이걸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아이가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팔찌를 만들어서 하게 되고요. 이제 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부분들입니다. 협업하는 부분들인데 이런 식으로 미리 코딩을 짠 다음에 집어넣고, 이걸 뭐 열심히 만들었는데 고양이한테 걸어줘서 찍더라고요. <laughs> 예. 뭐 괜찮습니다. 예. 이게 이름이 양인데요. 이름이 양인데 니은 야 이런 식으로 해서 목걸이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수업 시간에. 그래서 어떤 아이는 이걸 만들어서 이제 할아버지까지라든가 아니면 자기 동생한테 소프트웨어 교육에는 나름의 홍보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전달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플러스 좀 몇 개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실에서 옛날 실과 시간에 그 계란 부화하는 부분이 꼭 하고 싶었습니다. 하고 싶다 그래서 계란 부화 장치를 써서 계란 부화 일련의 과정을 봤는데 솔직히 실과 시간이지만 그걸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또 전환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잘 보시면 메뉴에 보시면 이렇게 부화기 보면 일련의 LED 장치가 나옵니다. 상태를 보일 수 있는 게. 근데 이거 실제 만든 사람이 고민을 했겠죠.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을 짤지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실제 이런 과정들을 겪어 나가는데 나라면 이걸 뭘 고려해야 될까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판을 깔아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걸 고민해야겠니 물어봤더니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것들을 고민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이 필요하고 어떤 절차가 필요하고 그 부분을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보시면 뭐 온도, 습도 센서뿐만 아니라 이게 전란이 되려면은 회전 속도도 중요하겠죠. 뭐 그런 일련의 과정들, 문제들을 다 들어서 이렇게 짜게 됩니다. 보시면 이것뿐만 아니라 저기 보시면 육축이라고 해서 온도를 높여주고 빛을 주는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코딩을 짜고 일련의 프로그램을 하게 되는 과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성평등 교육이죠. 예, 왜냐하면 <laughs> 전 시간에 양성평등 교육을 했는데 다음날 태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저기 붙여놓고 어떤 아이가 계속 보고 있는데 저기 보면 콘센트가 있어요. 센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고 이거 밤에도 켜주면 어떻게 돼요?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나라면 이렇게 바꿀 텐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민해서 이제 코딩하게 되는 과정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자세한 과정은 제가 나중에 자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이거는 최근에 한 활동입니다.
실제 쓸 수 있는 부분들인데 저희 5학년 아이들이 이제 에버랜드 체험학습 갔다 왔어요. 근데 딱 1시간밖에 못 놀았습니다. 애들이 너무 불쌍하게 놀았는데 그 갔다 오고 나서 마침 무한도전에서 최근에 했던 게 뭐였더라? 그 관광 프로그램이요? 관광 테마 짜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더니만 실제 아이들이 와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러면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도 한번 프로그램 만들어 보고 싶어요 라고 해서 크게 뭐 짜더라고요. 뭐 효도 투어, 그다음에 동생들 할 수 있는 5959 투어, 뭐 비가 온다 투어, 뭐 로맨스 투어 이렇게 나름 주제를 짜서 만들었습니다. 자, 근데 이 과정을 짬에 있어서 아이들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대상을 데리고 어디를 갈 것이며 어떤 동선으로 갈 것이고 어디를 해야 되는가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 입장에서는 문제 상황만 던지면 됩니다. 문제 상황만 던지시면 거기에 따라서 나름의 일련의 프로그래밍들을 짜가겠죠. 그래서 실제 선생님들이 절대 오해하시지 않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는 뭔가 프로그램을 배워야 되는 건가? 내가 뭔가를 거대한 걸 해야 되는 건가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접근하기 힘든 부분 같습니다. 근데 실제 이것도 다 소프트웨어 교육이 될 수도 있거든요. 보시면 문제 상황 제시했습니다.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밖에 안 되고 점심과 공연을 반드시 일요일 포함시켜라. 그다음에 이동시간과 대기시간도 고려해야 된다. 까지만 얘기했습니다. 그럼 나머지가 이제 고민을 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저기 이게 첫 번째가 논쟁 싸우는 게 아니고요. 협업하는 과정입니다. 솔직히 협업이 이렇게 예쁘게 못합니다. 예. 보통 이렇게 언쟁이 오가는데 다 인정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 보시면 여기 한 뼘 두 뼘 재고 있죠. 이런 동선들을 확인해 나갑니다. 몇 분 걸릴 것이다 이렇게 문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다음 저희 학교의 뭐 가장 고마운 부분인데요. 그 스마트 교실이 별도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름 설명을 말씀 안 드리고요. <laughs> 네. 저희 신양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계신 김정엽 교수님께서 그 많이 해주셔갖고 전 학교에 AP가 깔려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공짜로 데이터를 쓰고 있는데 네, 우선 감사드리고요. 그 교실 안에서 아이들이 편하게 패드를 가지고 다 이렇게 1인 1패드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버랜드 사이트에 가서 각각 그 놀이기구들마다 어떤 점이 장점이고 어떤 점이 이건지를 다 파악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했고, 그래서 뭐 점심을 롤트코트 하면 토하니까 이것도 고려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 라이트봇인데 이거 아까 설명드렸죠. 그런데 라이트봇인데 이거는 보통 저기 보이 3D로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실제 아이들이 맵을 짜게 하려면은 좀 평면일 필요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평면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맵을 짤 수 있겠고 이렇게 종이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었습니다. 엔트리 부분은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통 이 작업을 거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코드 부분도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건 솔직히 저희 학교 10명만 열심히 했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연구학교 하다 보면 연구학교를 맡게 되는 학교 선생님들만 열심히 하게 되는데 그걸 어떻게든 간에 좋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장 싶은 한마디라고 했는데 해보니까 재밌네. 다른 것 좀 알려줘 봐봐. 이런 얘기가 꼭 정말 듣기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뭐 우리 반 아이들은 항상 하는 이야기 SW 쓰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잘 안 해요. 예. SW 언제 해요? 이런 식이에요. 막. 예. 솔직히 이거 들으면 기분이 좋긴 합니다. 예. 너무 많이 해서 문제긴 하지만. 그래서 알려주기 위해서 홍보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는 미소데이라고 해서 미래소통 주간을 이용해가지고요. 각 학년별로 해당 선생님께서 했던 부분들이 있겠죠. 좋은 것들만 추려가지고 적용시켰습니다. 각 반, 다른 연구학교 담당 선생님 아닌 반도 해볼 수 있게 해서 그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많이 쓰는 부분들이죠. 이것도 해보게 했고, 이제 인터뷰 나중에 보고 그 소프트 나눔 교육에서 실제 고학년이 중에서 저학년 아이들 데리고 모르는 아이들 데리고 같이 옆에서 가르친 겁니다. 예, 이렇게 가르쳐서 조금씩 이해하고 선생님 입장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의욕이 생기겠죠. 맞습니다. 인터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건 마지막으로 그 최근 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걸 조금 더 홍보하려면 이벤트를 하나 해야겠다 해가지고 전지로 뽑아가지고 이렇게요. 학교 곳곳 벽에다가 붙여놨어요. 그 옆에 보면 이렇게 봉투 보이시죠? 그 봉투에 써가지고 제출하면 간식 준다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그 코딩하는 과정, 문제 해결하는 과정들에 대해서 어떤 즐거움을 느낄 필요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아이들과 이제 있던 자료들을 꼭 체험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이걸 보여준 이유는 저도 솔직히 아까 많은 선배님께서 만든 자료들을 가지고 이용했어요. 이용을 했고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더 발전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꼭 한번 해보시면 재밌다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끝으로 미래소통 교육과정 더 발전시키도록 2학기 더 노력할 거고요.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